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번 부활절에는 우리 교회에서 거의 시도해보지 않았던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습니다. 목장 발표회라고 지칭한 이 프로그램은 각 목장들이 수동적으로 활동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활동해보며 전 성도님들이 함께 2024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자는 취지로 진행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각 목장의 강사님들을 필두로 하여 생각한 것보다 더 열심히 준비해 주시고 또 모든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은혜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발표회 때 이야기하고 다짐했던 일들을 2024년 동안 열심히 실천해보는 것이겠죠. 오늘 말씀은 부활절 행사를 통해 부활절 이후 각 목장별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감사하며 기념하는 부활절을 지낸 우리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을 보낸 이후엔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에 대해 말씀을 나눠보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 곁에 머물던 제자들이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간 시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어부 출신이었던 베드로를 필두로 남은 제자들은 자신들이 원래 하던 일인 물고기를 잡는 현장으로 돌아가게 되죠. 요한복음에 디베랴 바다라 나오는 갈릴리 호수로 돌아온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됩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목사님께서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 주셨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요 예배 말씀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 이후 자신들을 찾아온 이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함께 모닥불 앞에서 물고기를 먹으며 이야기를 나눈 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세 번의 질문을 하시는데 이 말씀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날 사랑하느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세 번의 질문에 베드로는 그렇다고 대답하고 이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다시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21장에서 일어난 사건을 이렇게 간략히 요약드린 이유는 이 사전 지식을 아신 상태여야 오늘 본문 말씀이 주는 의미를 잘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세 번 베드로와 질의응답을 마치신 후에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이를 새 번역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19절 마지막에 말씀하신 나를 따라라입니다. 이 말씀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 것은 저만의 느낌일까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때뿐 아니라 그 전에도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갈릴리 호수에서 처음 부르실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두 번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자신을 따르라는 이 두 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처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을 때 그의 눈에 비친 예수님은 훌륭한 랍비, 즉 선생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 훌륭한 선생의 제자가 되는 일은 굉장히 명예로운 일이었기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신을 보며 베드로는 스스로를 굉장히 흐뭇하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이 땅에 온 이유에 대해 여러 번 설명하셨는데 제자들은 대부분 이를 자신의 뜻대로 해석해버렸습니다. 이는 베드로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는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구원자, 즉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해방할 구세주로 오셨다고 생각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호위무사처럼 예수님께 위험한 일이 생기면 자신이 그것을 해결할 것이라 말하며 예수님을 더욱 열심히 따랐죠. 또한 예수님을 따를 때마다 경험하게 되는 신비한 체험들, 또 당시 유대인들이었던 유대 지도자들에게 말씀으로 훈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베드로는 어깨에 뽕이 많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다 그 어깨의 힘이 더 과하게 들어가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된 사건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 찬양하며 소리칩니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에게 복이 있기를, 이스라엘 왕에게 복이 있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중심부였습니다. 그곳에 성경에 기록된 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본 제자들의 심정은 어땠을 것 같으십니까? 우리의 선생이신 예수님께서 진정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구나. 이제 나도 로마의 압제를 물리칠 왕의 곁에서 평생을 함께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희망은 며칠이 지나지도 않아 금방 산산이 부서지게 됩니다. 예수님이 로마에 잡혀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과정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그동안 어떻게 바라보고 섬겼는지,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했는지를 깨닫게 되었죠. 그러한 상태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와 하신 말씀이 바로 처음 베드로를 만났을 때 하셨던 말씀이었던 나를 따라라입니다. 베드로에게 이 말씀은 어떻게 들렸을까요? 이전과 똑같이 들렸을까요? 제가 추측컨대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하신 나를 따라라는 결코 이전과 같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18절을 통해 설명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베드로가 젊었을 때, 즉 이전의 삶에서는 그가 하고 싶은 선택을 하며 살았습니다. 과연 이 젊었을 때가 언제일까요? 저는 이 젊음의 때가 예수님을 두 번째 만나기 이전이라 생각합니다. 즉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기 전 예수님을 선생으로, 왕으로 생각하며 그 곁에 머무르기만 해도 엄청난 영광의 자리에 설 것만 같았던 이전의 삶이 바로 젊었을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제 그 젊은 시절은 지나가고 늙음의 때가 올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늙었을 때, 즉 오늘 이후 예수님을 두 번째 만난 이후 예수님을 다시 한번 따르게 될 때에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 것 같은 삶을 이 베드로가 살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전에 따랐던 것과는 다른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삶을 살기 바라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긴 말씀이 바로 내 양을 먹이고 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던 이 양을 돌보던 일을 자신을 사랑하는, 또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그 명령에 기꺼이 순종하게 됩니다. 이것이 부활의 신앙을 깨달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이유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자신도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는지를 느낀 후로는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를 따라라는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우리는 부활절을 지내고 예수님이 남기신 것, 바로 진정한 사랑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깨닫게 되는 것, 그 사랑에는 어떤 자격도 권리와 권한도 없다는 것을 알며 내가 그 사랑을 받은 당사자라는 것을 온전히 인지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온 세상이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으며 내가 그 받은 사랑을 가지고 세상에 전하는 그것이 바로 부활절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을 깨닫게 되는 그건 과정은 쉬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가 매번 부활절을 기념하며 그 의미에 대해 매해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그 쉽지 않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뜻은 그와 함께했던 제자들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체험과 능력을 예수님 옆에서 모두 지켜보았음에도 불구하고요. 하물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2000년이 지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부활의 사랑을 쉽게 깨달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애씀이 필요합니다. 이 애씀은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과 순간순간 그 감정의 뜨거움, 은혜의 체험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찬양이나 기도를 통해 뜨겁게 되지 않더라도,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에 대해 묵상하지 않을 때라도 내 삶 자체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 그리고 그러기 위해 때론 아무것도 없는 조용한 광야에서, 때론 나를 핍박하고 헐뜯는 장소에서, 때론 너무나 평온한 그곳에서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이 나와 함께함을 끊임없이 찾는 것. 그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는 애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2024년에 부활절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우리는 부활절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부활절을 기념하는 이유를 온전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으려 하는 이 애씀이 없다면 베드로에게 하신 두 번째 나를 따라라라는 말씀도 결국 첫 번째와 같이 자신의 생각대로 해석되어진 예수님을 따르는 결국 오해로 얼룩진 순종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그 위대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이 남기신 것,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이뤄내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진정한 사랑의 순종을 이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는 부활절을 시작으로 목장별로 하나님을 향한 여러 가지 시도를 시작하였습니다. 어떤 목장은 목표했던 목장의 교재를 실천하고 있고, 어떤 목장은 기도를, 또 다른 목장은 말씀 읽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미 부활절의 행사를 통하여 나눔을 실천한 목장도 있죠. 또 이번 주 수요일에는 매월 반찬 나눔을 하기로 했던 한나 목장과 몇몇 분들이 모여 함께 장을 보고 김치를 만들어 상도 4동 주민센터를 통해 직접 김장한 김치를 전달하는 일까지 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이 애씀의 시간이 분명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바르게 깨닫고 부활의 진정한 의미와 그 뜻을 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분명 찾아오셔서 계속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나를 따라라. 우리 교회가 애씀을 통하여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 예수님의 그 사랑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부활절을 무사히 보내고 정말 감사와 은혜로 보내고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님이 남기신 것이 무엇인지를 되짚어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되짚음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깨달음에는 애씀이 있어야 합니다. 애씀이 없이는 이 깨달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방관자처럼, 그저 내가 포함되지 않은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한다면 우리는 끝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이 의미하는 것을 바르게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번 2024년 목표한 것들을 이뤄나가며 이 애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바르게 깨닫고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첫 번째와는 다른 진정한 의미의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는 우리 동작중앙교회로 성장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